저희 집 하숙생 정말 잘 챙겨 먹이고 있는데요. 신기한 건 오히려 살이 빠졌다는 거예요. 단지 야식과 배달 대신 집밥으로 식사를 바꿨을 뿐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하숙생 쉬는 날 해먹인 제철 밥상 삼시세끼 보여드릴게요. 아침은 가볍게 지중해식 샐러드로 시작해요. 오이, 적양파, 방울토마토, 블루베리, 파프리카, 그리고 삶은 콩까지. 제철 야채와 과일로 만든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드레싱 뿌릴 거예요. 제철 허브를 듬뿍 넣어 정말 고급스럽답니다. 점심은 시원하게 메밀국수예요. 보통 메밀면은 뚝뚝 끊기는데 이건 식감이 너무 좋아요. 탱글탱글 밀가루 없이 100% 국내산 순메밀면이라 속이 편해서 제가 좋아한답니다. 저녁은 30분 완성 순살 닭볶음탕. 햇감자와 햇양파 듬뿍 넣어서 만들었어요. 다리 누가 먹을지 눈치 보지 않고 뼈 바를 필요도 없어서 좋아요. 배달 옆도리탕에 길들여져 있던 하숙생이 언니 요리 잘하네 혼잣말 하더라고요. 하루 세끼 제철 식재료로 만든 건강한 밥상이 누군가의 컨디션도 몸도 입맛도 바꿀 수 있다는 걸 요즘 매일 느끼고 있어요. 제 동생이 나갈 날도 2주밖에 안 남았는데 또 뭘 해 먹이면 좋을까요?